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팩트아재입니다. 오늘은 건강과 웰빙에 관심 있는 모든 분들을 위해 퀘르세틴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퀘르세틴은 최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천연 화합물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퀘르세틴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은 왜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는 중국인들이 상대적으로 성인병에 걸릴 확률이 가장 낮은지 아시나요? 그리고 중세시대에 흑사병 약으로 사용됐던 야채가 무엇인지 혹시 아시나요? 바로 그 주인공이 양파입니다. 그렇다면 양파에 있는 어떤 성분이 이토록 중요한 역할을 하게 할까요? 그것은 바로 퀘르세틴이라고 하는 성분입니다. 퀘르세틴은 식물에서 발견되는 천연 화합물로 플라보노이드라는 대표적인 그룹에 속합니다. 이 화합물은 많은 과일, 채소, 차 등에서 발견되는데 특히 양파, 사과, 브로콜리, 녹차 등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퀘르세틴의 효능은 도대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자유라디칼의 형성을 억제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유라디칼은 노화가 진행되면서 증가하게 되고 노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하는데, 이러한 자유라디칼을 증가시키는 것이 아닌 중화를 시켜줍니다. 둘째는 퀘르세틴은 면역 시스템을 강화시켜 병원체로부터 우리 몸을 방어하는 데에 기여합니다. 이는 감염 예방과 면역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입니다. 혈액 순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퀘르세틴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우리 성인들에게 참 중요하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이 퀘르세틴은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어 관절염, 알레르기, 천식 등의 염증 관련 질환을 완화시키는 데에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퀘르세틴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다섯째 한번 볼까요? 퀘르세틴의 지질 합성 억제는 과도한 지질 생성이 조직 지방 축적에 기여하는 비만 그리고 대사장애와 같은 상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배고픔과 포만감에 관여하는 호르몬의 생성 및 방출에 영향을 주어 식욕 조절의 역할을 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비만의 효과가 있다라고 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좋은 퀘르세틴은 어디에 많이 있을까요? 그리고 어디에 제일 많이 함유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그 식물은 무엇일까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브로콜리라던가 여러 가지 식물이 있는데 특히 많이 알려져 있는 식물인 바로 양파, 그리고 양파 중에서도 우리 붉은 양파라고 하죠. 적색 양파에 퀘르세틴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저 지중해의 케이퍼라고 하는 식물에도 좀 많이 들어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적색 양파에는 이제 40이라는 수치의 이 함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함량이 많은 이러한 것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라는 측면이 또 있겠죠. 한번 잠깐 볼까요? 양파의 껍질이 가장 많은 퀘르세틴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 양파 껍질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양파 껍질은 또 잘 섭취를 하지 않고 있죠. 그래서 이 양파 껍질을 섭취하기 위해서 샐러드, 스튜, 소스 등 다양한 요리에 좀 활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과는 이제 퀘르세틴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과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이 사과도 마찬가지로 사과 안에보다는 껍질에 이 퀘르세틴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으로 드실 때는 꼭 이런 껍질째 드시는 것을 좀 권해드리고 싶고요. 세 번째로 이제 소개할 우리 과일은 포도입니다. 포도도 굉장히 많이 퀘르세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로 포도의 껍질에 이렇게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선한 포도를 이제 드실 때는 이제 껍질째 씹어서 드시는 것도 괜찮고, 아니면 포도주나 스무디 같이 다양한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좀 도움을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할 식품입니다. 우리 나무라고 얘기를 하죠. 바로 황칠나무입니다. 이 황칠나무 잎에는 양파의 퀘르세틴 성분의 함량보다 무려 40배나 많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흑사병도 고치고 중국인들이 많은 지방을 섭취하면서도 성인병에 걸리지 않게 하는 이 퀘르세틴, 그리고 비만에도 도움을 주는 퀘르세틴 성분이 제일 많다고 하는 양파에 무려 40배나 많다고 하는 것이 바로 이 황칠에 들어있습니다. 식물 기반의 자연 화합물인 퀘르세틴을 통해 우리의 건강과 웰빙을 챙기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우리의 선택입니다. 그러나 어떤 건강 보조제나 보충제를 사용할 때는 항상 적절한 용량과 사용 방법을 확인하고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 또한 잊지 마십시오. 향후에 이 황칠을 이용한 퀘르세틴을 풍부하게 저희 체내 우리의 식품으로 흡수를 할 수 있다고 하면 퀘르세틴 가지고 있는 항염, 그리고 항균, 비만, 항암 이러한 많은 효과들을 충분히 누릴 수 있으리라 봅니다. 전 세계에서 한국에서만 자생하는 인삼나무의 황칠에 또 다른 놀라운 성분인 퀘르세틴의 함량 다시 한번 많은 분들과 공유를 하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